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마과학역술TV 유원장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개띠생 모든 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갑진년 양력 유월달 운세를 과학역술학으로 자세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모든 개띠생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해드리는 양력 유월달 운세 내용은 음력 오월달에 해당이 되는 절기, 즉 망종날을 기준으로 해서 분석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양력 유월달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를 좀 지정해 주시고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사십육 년 병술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양력 유월달 편안하고 좋은 기운이 작용하는 날과 불편한 기운이 작용하는 날을 선별했습니다. 좋은 기운이 작용하는 날, 조심해야 하는 날 기억 좀 하셨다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이런 날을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는 큰 덕으로 다가설 것입니다. 양력 유월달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날은요, 양력 유월 칠일과 십오일 그리고 십구일과 이십삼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날만큼은 조심해야 되는 날이다 하는 날 유월 구일과 십팔일 그리고 이십일일과 이십칠일 날이 되겠습니다. 모든 사십육 년 병술생 남녀 여러분, 양력 유월 달에는 여러분 자신의 건강관리에 신경 좀 쓰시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떨어지고 넘어지고 미끄러질 수 있는 낙상수만 조심한다면 탈 없는 무난한 양력 유월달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집안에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해 드립니다. 그 다음 오십팔 년 무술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양력 유월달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날 나쁜 날 적절하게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덕이 되시길 바랍니다. 양력 유월달 가장 좋은 날, 양력 유월 십일일과 십구일 그리고 이십삼일과 이십구일 날이 되겠습니다. 이와 반대로 조심해야 하는 날도 있죠. 양력 유월 육일과 십이일 그리고 십팔일과 삼십일 날이 되겠습니다.
모든 오십팔 년 무술생 남녀 여러분들, 양력 유월 달에는 누구나 다 할 거 없지만 특히 여러분 자신의 건강 좀 잘 챙기시고 여러분들에게도 낙상수가 있어 보이므로 그 관리만 잘 하신다면 무탈한 양력 유월 달이 지나갈 것으로 해석을 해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 항상 건강하시고 집안에 아주 좋은 일만 있기를 마음으로 기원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칠십 년 경술생 남녀분들의 작용하는 양력 유월달 좋은 날 나쁜 날 구분해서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역시 방송 끝까지 시청하시고 잘 활용하셔서 큰 덕이 되시길 바랍니다. 양력 유월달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날은 양력 유월 십오일과 십구일 그리고 이십삼일과 삼십 날이 되겠습니다. 이와 반대로 이날만큼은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겠다 하는 날, 양력 유월 십이일과 십팔일 그리고 이십일일과 이십사일 날이 되겠습니다. 이런 날은 외출을 하시더라도 꼭 조심하시고 큰 비즈니스 관계로 사업성 약속 또는 이성과의 약속 등등을 고려해서 이런 날은 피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칠십 년 경술생 남녀 여러분, 양력 유월 달에는 너나 할 것 없이요. 없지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혹시 장거리 이동 시에 교통사고에 민감한 기운이 작용을 하니 각별히 조심하셔서 무난한 양력 유월달 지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도 늘 건강하시고요. 집안에 좋은 경사가 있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팔십이 년 임술생 남녀분들에게도 양력 유월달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 살펴봤습니다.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기운이 다가올 것입니다. 양력 유월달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날, 양력 유월 칠일과 십일일 그리고 십구일과 이십구일 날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하는 날도 있죠. 양력 유월 구일과 십이일 그리고 십팔일과 이십칠일 날이 되겠습니다. 모든 팔십이 년 임술생 남녀 여러분들, 양력 유월 달에는 혹시 휴가철을 맞이해서 해외 여행을 간다든가 아니면 국내 여행도 포함되겠죠. 그리고 출장이 있을 시에 여러분들 자가운전 하신다면 특히 교통안전에 조심하시기를 바라며 여러분 자신의 건강만 신경을 쓰신다면 큰 무리 없이 양력 유월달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집안에 주변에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구십사 년 갑술생 남녀분들에게 작용하는 유월달 역시 좋은 날 나쁜 날을 선별을 해보았습니다. 이 날을 잘 기억하셨다가 필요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기운이 작용하는 좋은 날, 양력 유월 십일일과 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심해야 되는 날, 불길한 날, 양력 유월 육일과 십팔일, 그리고 이십사일과 이십칠일로 해석이 됐습니다. 구십사 년 갑술생 남녀 여러분들, 양력 유월 달에는 여러분들 크고 작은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신경을 쓰신다면 무난한 양력 유월이 지나겠다, 이렇게 해석을 덧붙여 드립니다. 그 다음 이천육 년 아주 젊으신 청춘 남녀분들의 양력 유월달 좋은 날, 좋지 못한 날만 제가 구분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분들에게 가장 좋은 날은 양력 유월 칠일과 십오일, 그리고 십구일과 삼십 날이 되겠습니다. 이 날만큼은 내가 조심을 해야지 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날, 양력 유월 구일과 십팔일, 그리고 이십칠일과 이십구일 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평온하고 안정된 유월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개띠생분들에게 작용하는 양력 유월달 운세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띠순서에 따라서 다음 시간에는 모든 돼지띠생에게 작용하는 양력 유월달 운세를 과학역술학으로 분석해서 좋은 날 나쁜 날 구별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을 지정하시고 제가 그때그때 이렇게 올려드리는 모든 역학의 정보를 여러분들은 편안한 장소에서 편안한 시간을 가지고 여유롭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천마과학역술티비 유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